너무 오랜만이다. 안녕하세요. 갑자기 제가 또 영상을 왜 틀었냐? 제가 바인더 있잖아요. 제가 바인더를 바꾸긴 했는데 요즘은 이제 한 번 들고 저 다 다니고 들고 다니기가 힘들어서 그냥 이렇게 삼공에다 넣어서 그냥 좀 최애포카만 이렇게 넣어서 다닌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 표지를 바꿔보려고 합니다. 아이고, 이 표지를 바꿔주려고 해요. 만드는 김에 애들 것도 만들어주자 해서 물어봤어요. 어떤 버전이 좋냐고. 근데 또 총 네 명이잖아요, 저희가. 다 각자 다른 버전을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보고 정말 우리는 뼛속까지 모든 게 다르구나 해서 이 네 버전으로 각자 한 명씩 최애로 만들어주려고 합니다. 우선 뭐든 제 거 먼저. 꿀프부터 일단 여기다 두고, 저는 사 버전을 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 소중한 책상이 금가면 안 되니까 판때기 좀 깔아주고, 익숙하죠, 이 판때기? 이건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표지인데 인, 이 팔로우 앨범이 없어갖고 제가 팔로우 약간 쳐들어갖고 팔로우 앨범을 하고 싶은데 앨범이 없어서 인쇄를 해서 했던 거거든요. 지금 뭐가 진짜 못 만들었네. 아무튼 이 사이즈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어떤 사진을 쓸 거냐? 어머, 어머. 우선 저는 어떻게 만드냐면, 요게 다이소에 파는 캘리그라피용 종이거든요. 얘가 좀 단단해요. 그렇게 단단하지 않은데 얘가 좀 두꺼워요. 아무래도 일반 종이보다. 저는 얘로 틀을 잡아준 다음에 이 위에 붙여요. 이 모양대로 잘라줘야 돼요. 사이즈 확인부터 해주고, 이 정도로 되겠지? 우선 사진을 봐야 되는데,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아씨 감이 안 잡히네. 근데 저는 어떻게 만드냐면 먼저 인물을 잡아준 다음에 뒤에다가 배경을 껴넣거든요. 보시면 알 거예요. 제가 어떻게 만드는지. 일단 뜯어줄게요. 이런 느낌? 좀 그냥 막 대충 자르거든요. 그냥 그렇게 막 신경 써서 자르는 편 아닌데 그래도 좀 모양새는 다듬어주고 대충 이런 식으로 붙이고 뒤에 요렇게 아니면 요렇게 둘 중에 하나 정해야 되는데 너무 커서 얘는 안 들어갈 것 같고 이 친구를 사용해볼게요.
붙여주면 될 것 같거든요. 이게 무슨 느낌이지? 아, 약간 감 떨어졌어 지금. 한 번 안 만든 지 너무 오래됐어. 얘가 너무 큰가? 좀 작은 사진을 찾아봅시다. 헐! 아! 뭐야? 생각 없이 활동을 이렇게 된다니까요. 안 찢은 척 윗부분을 찢어줄게요. 아, 짜증나. 아, 대박 열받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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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로 인공호흡 더 끄고. 짜증나. 이게 너무 날 꼬셔. 안 되겠어요. 이걸 붙일게요. 여태껏 고민한 거 헛수고 되는 순간. 이렇게요. 이쯤? 뭐 마음에 안 들면 떼면 돼요. 일단은 윗도리만 이렇게 다 붙이지 말고 고정할 부분만 붙여줘요. 붙여줄게요. 이따가 더 섬세하게 붙일 거니까 지금은 그냥 대충 고정만 가능하게 이런 느낌? 그리고 이런 데가 조금 비잖아요. 거든요. 어, 얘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느낌 어때요? 빼는 게 예쁠 것 같은데. 여기서 또 이제 잘라요. 그러니까 이런 거 만들 때 원래 묵은 본으로 해야 돼. 약간 좀 나만의 감각. 아, 아. 아니, 전 <gasps> 예쁘잖아. 당장 붙여. 아, 냅다 붙여. 이거 이렇게 붙여주는 김에 아까 안 붙였던 이 옆에 친구들도 붙여주고. 넘나리 이쁜 거. 느낌 있죠, 약간. 솔직히 아, 이 정도면 뭐 선방했네. 있어. 어, what is, what is this? This is hand. 약간 무섭나? 무서워요? 난 무서워. 조종하는 느낌? <laughs> 잉. 악수. 저 주원이랑 악수했어요. 아, 반가워요. 짜잔. 약간 이런 거 붙여줘도 귀여울 것 같은데. 이런 거 붙이면 귀엽겠다. 냅다 붙여버려 그냥. 아니, 왜냐면 생각 없이 해야 돼. This is no thinking.
아, 오늘은 좀 겜직하게 됐네? 이제 여기다가 이름을 붙여줄 거예요. 주헌, J, Where is J? 어, 괜찮은데? 내 눈에만? 그럴 수 있지. 이거 하트랑 별로 약간의 포인트를 줄게요.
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본 일이 있는가?
그 포인트를 어디다 줘야 될까?
짐승의 썩은 고기.
어, 너무 too much해지나 그럼? 좀 작은 걸 씁시다. 약간 소심하게 가보자고. 가보자고! 요쯤? 아, 귀여워! 진짜 미쳐버려. 역시 전 귀여움에서 벗어날 수 없나봐요. 첫 번째 폴꾸는 끝이 났어요. 헐! 어, 이쁜데? 예뻐! 역시, 아니 이게 약간 반짝이 효과가 있다니까요. 일단 골프권 완성을 했어요. 제 거예요. 내 거라고. 형원아! 이런 친구만 얹어다가 형원이도 완성! 보라빛이 예쁠 것 같아. 짜잔! 형원이도 완성. 두 명 했거든요. 힘들어. 음. 창균이를 찾아보아요. 창균이, 창균이, 창균이. 여기다. 창균이도 끝. 창균이도 완성. 아까 형원이랑 비슷한 느낌이 있는데, 아까 형원이는 완전 보라면은 얘는 약간 핑크빛 보라. 기현이는 무슨 색을 했을까?
짠! 넣어봅시다. 넣어봐, 넣어봐. 예쁘다. 약간 이런 느낌. 주변을 치우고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짠! 제가 만든 오늘의 작품스. 암튼 이렇게 다 꾸며봤는데 저의 바인더에다가 넣어보겠습니다. 괜찮죠? 예쁘게 나오지 않았어요? 꼭? 그러면은 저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